전봉준 장군과 동학농민군이 관군에게 첫 승리를 거둔 황토현 전투. 그 역사의 현장 정읍에서는 동학농민혁명의 의미를 다시 되새기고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전봉준 장군 순국 백삼십 주년을 기념해 특별전시가 열리고 어린이들이 동학혁명을 쉽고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함께 진행돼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아이들에게 역사와 함께하는 소중한 추억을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정명기 기자입니다.
무명옷을 입은 아이들이 옷매무새를 다듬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군으로 변신한 순간입니다. 작고 단단한 체구의 녹두장군 전봉준을 떠올리게 합니다. 고부군수 조병갑이 백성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부과하고 주민들을 강제로 동원해 만든 만석보가 등장합니다.
게임을 하려면 필요한 것들이 일곱 가지가 있는데 우리 한 개씩 큰 소리로 따라서 읽어볼게요. 첫 번째는 협동, 두 번째는 믿음,
심지어 물세까지 걷자 결국 전봉준 장군을 중심으로 한 농민군이 봉기해 만석보를 무너뜨리는데 그 장면이 아이들 손에서 되살아납니다.
도와줘 욕심!
동학농민군처럼 용감하게 언덕길을 오르는 아이들. 격전지였던 현장을 체험하며 녹두 장군의 길을 따라가 봅니다. 전봉준 장군과 동지들이 봉기를 결의하며 작성한 사발통문은 역사 부채로 만들어져 아이들 손에 들려지고, 동학농민혁명의 시작점인 만석보와 승리의 상징인 황토현 전적, 자치를 꿈꿨던 집강소까지 하나하나 붙이며 그 의미를 되새깁니다.
만석보 미는 게 재밌었어요. 부채 만드는 게 재밌었어요.
서당 훈장이던 전봉준 장군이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며 사용했을 법한 보물을 찾아보고 세계적인 그림책 케어미를 통해 전봉준 장군의 용기와 연대, 변화를 이끄는 힘도 배웁니다.
여기에 와서 옛날 시대의 옷을 입어보고 생활상을 들어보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유치원에 있는 또 어린이집에 있는 친구들이 단체로 와서 동학농민혁명기념관에서 좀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전 장군이 순국한 지 백삼십 년이 되는 해.
동학농민혁명 기념재단은 이를 기념해 특별 전시와 함께 아이들이 쉽고 재미있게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해마다 여기에 특별전이 열리고 있고, 특별히 올해는 또 전봉준 장군 순국 백삼십 주년이기 때문에 전봉준 장군이 그 시대에 어떻게 혁명가가 되었는지, 어떤 책을 읽었는지, 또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아이들이 좀 볼 수 있는 전시가 될 것 같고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역사 교육과 놀이가 어우러진 녹두대장 전봉준을 만나요 프로그램은 오는 팔월까지 계속됩니다.
전봉준 장군님 고맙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